자동차 관리가 어렵고 번거롭게 느껴졌다면 이제는 HILDA 하나면 충분해요. 전문 장비 없이도 원하는 결과를 얻기 힘드셨죠? HILDA 전기자동차 연마기는 강력한 800W 출력으로 까다로운 작업도 거뜬히 해결해줘요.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차량에 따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 샌딩과 왁싱 도구까지 포함돼 다양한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 부드럽게 작동하면서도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목 부담이 적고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자동차는 물론 다양한 표면 관리에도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지금 바로 HILDA로 쉽고 편리한 자동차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차량 광택, 이제는 어렵지 않아요. 무겁고 복잡한 기계에 지치셨다면 지금이 바꿀 때예요. ONEVAN 무선 자동차 광택기는 3파운드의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이라 이동도 자유롭고 휴대성도 뛰어나 차량 곳곳을 편하게 관리할 수 있죠. 속도는 2500에서 7000rpm까지 총 6단계로 조절 가능해요. 자동차 외에도 싱크대나 욕조, 나무 표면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강력한 모터와 충격에 강한 ABS 소재로 내구성도 훌륭하고요. 소음 방지 기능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배터리 잔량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높고 옵션 세트를 통해 원하는 방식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ONEVAN 하나면 광택과 청소 모두 해결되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쉽고 빠른 관리로 차량의 새 얼굴을 만나보세요. 무선이라 더 자유롭고 더 편해진 자동차 광택, 이제 Baseus로 시작해보세요. 왁싱이나 연마 작업 중 전원 케이블 때문에 불편했던 적 있으셨죠? 속도가 일정하지 않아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던 분들도 많을 거예요. Baseus 무선전기 연마 왁스 도구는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줘요. 무선 방식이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고요. 3800rpm의 강력한 회전력과 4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해요. 손에 부담 없는 약 1000g의 가벼운 무게라 장시간 사용해도 무리 없고 125mm 휠은 넓은 면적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전력 소모는 30W로 효율적이면서도 출력은 강력해 성능까지 만족스럽죠. 자동차 외관 관리를 쉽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맞는 제품이에요. 지금 Baseus와 함께 손쉽고 완벽한 광택 효과를 경험해보세요.